아, 그건 아니에요. 어디 가서나 신을 받아야 된다, 신제자가 된다, 칠성줄을 탔다, 불사줄에 탔다, 불법줄이다 이런 분들도 많이 오세요. 그러면 신을 다 받으면 아마 집집마다 깃발을 다 꽂아야 될 겁니다. 근데 그건 아니고요. 신의 몸주이자 신의 제자 길을 꼭 가야 될 분은 가셔야 되고, 신기는 있지만 누구나 신기는 있습니다. 신기는 있지만 그 신기를 예를 들어 사업적으로 돌리는 분도 많고요. 신을 받아서 그냥 그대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렇듯이 이렇게 칠성줄을 탔다고 해서 다 신을 받는 건 아니라고 보고요. 자기가 자기 기도 자기를 닦다 보면 제가 볼 땐 신기는 꼭 신을 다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지 않아요. 네.
대표님 근데 그 지금 28년? 23년?
네, 28년.
근데 제자가 한 번도 없다고 하셨어요.
아니요, 제자는 있었죠.
아, 그래요?
더 이상 안 내는 거죠. 마지막 제자 이후엔 저는 안 내요.
아, 그래요?
네.
왜요?
제가 마지막 제자 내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하나의 제자를 낼 때는 선생님의 그 제자의 인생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정말 신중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러면 그 제자가 잘 공부도 해서 잘 닦아서 제자의 길을 갈 수 있게 그럼 해야 되는데, 요즘은 무조건 신 받쳐놓고 기도가 부족하다, 뭐가 부족하다 해서 계속 선생님이 책임지는 게 아니라 거의 제자 쪽으로 책임을 다 짓기 때문에 제자분들이 많이 나오긴 한데 천도시키는 경우를 많이 봐서 좀 안타깝죠. 그래서 저는 그 옛날부터 마지막 제자 딱 마지막 제자 되고 다음부터는 제자 안 낸다 그 선언하고 저는 제자 안 내요. 네.
그래도 막 받아달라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
많죠. 네.
그러면 그냥 메모차게 그냥 보내세요?
아, 매몰차면 안 되죠. 저를 찾아온 분한테 매몰차게 하면 되겠습니까? 알아듣게 설명을 하죠.
아, 좋게 좋게.
아, 이것은 아닌 것 같고 이것은 긴 것 같다고 자세히 알아듣게 설명을 하면 거의 뭐, 아, 그게 그럼요, 그럼요.
납득할 수 있게끔.
네, 납득시켜야죠.